어 2, 정해졌네 2, 16강. 1, 봐봐. 비아레알 대 토트넘. 레알 마드리드 대 리버풀. <laughs> 첼시 대미네스고링유벤투스대 모나코. 오케이. 스포르팅 대 아틀레티코. 맨유 대 파리 생제르맹. 수고링. <laughs> 맨시티 대 포르투. 어우 좋아 좋아. 아 근데 그 팀이 저긴냐 왜? <laughs> 포르투와 챔피언스리그 16강. <laughs> 여기서 좀. 슬럼프를 좀 벗어나야지 와 포르투도 멤버 장난 아닐 텐데. 자, f c 포르투대 맨체스터시티 맨체스터시티 대 f c 포르투 챔피언스 리그 16강입니다 언제든지 이변이 일어날 수 있는 챔스리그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지금 맨시티가 부진에 빠 n s 어 왜냐? 내가 부진하기 때문에. o n s l 라 a g u e 여기다. 타겟 워커야. t is Kyle Walker 야 a r g 야 t 덕배 l k e r o g 기아 y a w a 아 k e r o g a 고 y 어 t 고 e 디 e f e n d 벤디 아유 조금만 빠르게 올리자. 자, 브라이나 그 건두 파스타. 아... 아... 와 이거 대포긴 대포인데 조금만 낮게 가면 되는데. 잡고 주면 되는데. 말이가. 여짜 머리에 이끼 키우는 거야. <laughs> 무슨 소리야? 먹혔잖아. <laughs> <laughs> 아, 미치겠다. 아, 수비 가운데 빈거 봐. 좋다. 좋다. Aguero trying to steer it through. Ah on the goal post! A... A... It looks very good indeed, but the Now, Fernandinho. There's some potential in this move. Pascual. De Bruyne. Aguero. Fernandinho. On to Sergio Aguero. 원 터치 원 터치 파스 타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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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두고 때렸다 이번에. 야, 생명 <laughs> 생명의 현장. 이거는 못 막아. 이거 절대 못 막아. 이거 이코스로 갔어 아, 오랜만이다 나도. 일단 계약 현장 됐고. 그리고 여기서 만약 역전골까지 넣는다면 죽음 올라간다. Oh. 아, 아, 그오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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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면 돼. 아오 이거 레드. 아 이건 레드지. 대놓고 저기 아 치즈로 부족한데 양념 좀 묻혀 주실 수있까요 빨간 양념. 서디가 헤딩을 보더라고. 아래가. 어, 뭐야 뭐야, n 그래 어어? 오오 o 겼는데애들 h i s game on the A sports, of c o u r 아휴. 벤자미 멘디 들어가고 알반가? 어 석현준 들어왔다. 알바 알바? 티티 티티 음티, 티티 여기까지 올라오고 필리 아, <laughs> 필리핀 지금 거기 맞은 거 아니에요? 쭉 잡고? 어? <laughs> 오우, 이건 뭐. 오우, 야. 이 갔다, 이거는. 오, 갔어, 이거 갔어. 까르본! 와, 헤딩이 왜 이렇게 안 들어갈까? 여기 좋지 않아? 아, 야. 조디 알바 공간났다 공간났다 한번더 헤딩 아아 아. 아. 골키퍼보다 높이 뛸수 있었는데 공간났다 또 공간났다 여기 제발 덕배야 이덕배!!!!! 아~~ 이거야 아~~ 보다가 덕배 들어오면서 덕배 보고 덕배 와와 와, 이렇게 힘들게 안되잖아 어? 이렇게 힘들게 <laughs> 이렇게 힘들게 와 미쳤다 리, 미쳤다 와 리버풀 올라왔어 <laughs> 파리생제르망이랑 비아레안 유벤투스 대 바르셀로나 조잘 짜졌다 바이에르미넨 대 꼬마 야 미쳤다 저기 오른쪽 팀이 저한테 다 패배를 안긴 팀이거든요 최근에 바르셀로나한테 4대2로 졌고 바이르미넨한테 3대0으로 졌어요 레알 마드리드 이긴 리버풀과 챔피언스 리그 8강전 <laughs> 아니 누굴 사왔길래 누굴 사왔길래 레알 마드리드를 이겼지? 공격진이 뭐 어마어마 수비는 5대5로 이긴거 보니까 수비는 그다지 그런거 같은데 공격이 지금 누구를 데리고 온거 같아 자 에티아드 스타디움에서 맨체스터시티와 리버풀, 리버풀과 맨시티의 챔피언스 리그 8강전입니다. 리버풀이 현재 기세를 타고 레알 마드리드를 5대5로 이기고 올라왔기 때문에 맨시티 입장으로서도 지금 약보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리버풀은 B 클럽입니다 망갈라, 데브라이 자자자자, 자, 자, 자. 잡을 수 있잖아. 빠르잖아. 오, 살렸어. 아, 피르미노, 마네. 오, 피르미노, 야 여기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얘네? 야 뭐야 이만네야 얘네가 다다는구나 거의 공격을 지금. 와, 진짜 빠르네. 짜는 거 보고 발을 던져주고 중거리도 찰수 있어요. 오우, 좋다. 잘 봤다. 아다리스 골키퍼 피르미노 어, 위쪽 아담렐라나 세리 와 패스워크 바 리버풀 <laughs> 뭐야? 리버풀 왜 이래? 오 까르보할. 나이스 나이스 커팅 야, 패스워크 왜 저래? 리버풀 어 다른 팀이야. 내가 아는 리버풀이 아니야. 여기 콤파니는 바르셀로나 갔어요. 지금 옴티티의 폰판 대신 트레이너에들어네요골고 아! 롤러나 스테리 중앙 너무 비긴 하는데 <laughs> 아니다 오, 너무 비긴 하는데 아. 와. 야, 이거 최근에 근데 맨시티가 리버풀한테 졌잖아요. 자, 알바야, 한번 접고, 그렇지, 한번, 한번 빼고 다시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어, 올리세요! 아, 와, 마티프, <laughs> 원두권, 좀잘 찾는데, 아깝다. <laughs> 리카르도, 야 피르미노하고 이 라담 랄라나 라인이 마네라 예술이다. 와 피르미노 이렇게 잘하는 게임에서, <laughs> 야 리버풀 무협 뭐 패스워크 그 지금 바르셀로나야. 이거 뭐, 또또또또또 또, 또, 또 그런다, 또 그래. 크틴어또 그래. 와. 바르셀로나야, 바르셀로나. 라나나. 아, 피르미노. 좀더 내려와서 내가 저기 봐줘야 되나? 랄라나 쪽을. 피르미노. 와. 뭐야? 뭐야? 와. 이거를 어떻게 풀어나가지? 경기를. 어, 핸더슨. 아. 씨. 야이 경기 어떻게 풀어나가지? 앞이 안보이는데 어? 왜이래 아프지마 아프지마 어 깜짝이야 <웃음> 깜짝이야 <웃음> 컴퓨터까지 <웃음> <웃음> 컴퓨터도 놀랐나보네 리버풀 플레이에 델리 알리 들어오고 페르난디뇨 나갑니다 와 저걸 또 욕심부려가지고 뭐. 좀 그래도 가까워 야코틴을잘 찬다 근데 와 이거 근데 방향만 조금 것이긴 넘기긴 잘 넘겼네 데리야기 네, 맨디 제발 제발 진짜 아큰 아구에로 우리 패턴 중 하나. 이거 원래 조르디 알바가 해주던 건데. 야잘 올렸어, 이거는. 벤자임맨인데 이제 자리 생기겠네. 까르발 나가고. 경기 몰라, 경기 몰라. 인날덤 <목소리> 경기 몰라, 이거 야, 그골대 맞은 게 아마 리버풀로서는 통안이 계속 생각나겠는데. <목소리> 주고, 데브라이나. 야, 이제 패스워크 살아난다, 우리도. 어, 데울라야 살아나 살아나 오 여기 그렇죠, 카일 워커 그렇죠, 야 우리도 우리도 이제 해, 몰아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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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패스가 못 받았어, 몰아쳐 몰아쳐 축구는 역시 흐름이야 이제, 깁스 세리 주면 안돼 이제. 쳐이티 응, 이럴 때한골더 넣어야 되는데. 자, 이제는 카이로커 올라갑니다. 아, 카이로커 스피드 붙었어요. 붙었어요. 카이로커 스피드. 스피드. 긴게 올려라 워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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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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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백기반스타 <목소리> 와뒤 i u a t i n t e r e to t a 그리고 잘 막았어. 어. 잘막았어 스비라인. Oh, 어, Oh. 어, t 어, i 어. e e n 이제 지키는 축구. 이젠 지키는 축구. 고 델레알리. 공쳐요. 사이드 넓게 벌려라. 사이드 지금 답이었다. 답이었다. 찔러, 찔러. 찔러. 아야 그렇게 찌르면 어떻게 하냐 이마. 네. 네가 해라. 아구에로. 아 팔로즈 아, 왜 그랬나. 아. 아좀 처리하기 어려운 공이긴 했다 근데. 한번 더. 서 <laughs> <laughs> 한번 들어지고 앞에 뛰어나서 공간 한번 맞고 아보고만 있네 야 뒤에서 로브링 같이 뛰었는데 보이지도 않아 공이 와 전반에 끌려다녔는데 리버풀 실제 리버풀 팬이었으면 지금 막 광광 울었죠. 저 어떻게 막냐고? 한 세네 명 달라붙어 있어야 될 걸? 오와, 헨더슨 야, 리버풀이 강하다. 근데 끈질기네. 원래 축구 끈질기면 되게 강한 팀이잖아요. 끈질기고 끈덕지고 더럽게 하면 은 되게 강한 팀인데. 이거 봐, 리버풀 지금 끈질긴 거 봐. 포기를 안 해. 팀원들이 지금. 뭔가 동기부여가 제대로 됐나 봐. 지금 그 요거 봐 리버풀 지금. 와이 정도면 죽을 기죽을 만한데 지금. 거기다 우리 홈니다가 포기를 안 해. 포기를 안 해. 내가 되나? 게임기? 오오오오오오. <laughs> <laughs> 기 한번. 키큰 사람이 저런 게인기 하면은 당황스럽지. 와 이겼어 유벤투스가 그리고 그 팀이다. <laughs> 어 진짜 리그별로 올라왔네, 근데 프랑스의 생제르망 그리고 영국의 맨체스터 시티 독일의 바이에르미넨 이탈리아의 유벤투스. 야 라리가 팀이 다 떨어졌네 사강에 갑니다. 바이에르미넨과 맨체스터 시티 아 울렁증 있는데. 바이에르민의 물렁증 있어가지고 간다. 자 알리안츠 아르네 바이에르민의 홈에서 펼쳐지는 챔피언스리그 4강전 바이에르민은 어? 손흥민이 <laughs> 형이 거기서 왜 나와? <laughs> 형이 형이 여기서 왜 나와? 이번 <laughs> 승부수인. 와 바이러미는 울렁증 있는데 진짜 손 손흥민 어 손흥민 뭐어카일워크 나이스 야압박빨아바이리미이 아마 제일 어려울 거야 결승보다 어려운 게 바이러미네는지도 몰라 야 독일 가는데 미는 이거 뭐 이거대로만 되면 행복하겠다 오피셜 미네 오피셜 손흥민 데려간다 이런 것만 떠도 행복하겠는데 와 저들적인가 봐. 브라이은 좋고요. 우리 침착해 우리도. 어, 우리도 침착해 지금. 긴장감 흐르는 거봐 지금 경기장에 굉장히 멘데. 이거 좀 때리고 시작해볼까? 파 아! 시작해. 노이어 뚫으려면 바이애르민이 이길 거면은 초장에 아주 보로기어도 와 보로기어도 저거 때리고 시작해야지. 딱 오자마자 그냥 야 이거 아슬아슬하게 왼발 안 맞았네. 로벤 이쪽 라인을 조심해야 돼. 레반 로벤 로벤 이런 거 로벤 조심해야 돼. 사이드로 깎아 들어오는 거. 아, <laughs> 수비 좋고요. 아 리베리 나가고 손흥민 들어왔구나. 크으. 리베리 자리에 손흥민을 그 선택. <laughs> 난 좋지, 게임상에서 지금 <laughs> 그 선택 어떻게 될지 아멘스로 드리겠습니다. 선흥민 아, 난 좋지, 게임에선, <laughs> 게임에선 좋지. 리베리나가 손흥민 들어오면 편안하지. 훨씬 자, 천천히 합시다. 밴디 n d y 돌리아요깎아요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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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아 <웃음> 손흥민 <웃음> 손흥민 패스. <laughs> 오른발은 안 되지? 오른발은 안 돼. 손흥민. 손흥민 뭔가 좀 보여줘야 될 텐데. 어. 전진 패스. 레반. 와씨 들어간 줄 알았네. 와 깜짝 놀랐다. 바로 죽을 레반이? 하메스로 드리겠어. 노스도 모른발 슛 Right. Gain some faith and oh Mendy yeah, yeah, and yeah. that is now a goal kick Well the opposing coach would be delighted stop Lewandowski shooting would be one of the messages and they've been able to do that pretty much so far. Here is Rodriguez, a bit of menace in this attack. 없잖아, 여기 레반 있으면 어, 우와, <목소리도> 와하메스로들리겠스 쇠도 루디, 하비 마르티네즈 빠지고 루디. 하메스로들리겠스 야, 중앙이 우리 오늘 중앙 수비가 잘 되네요. 딴 거보다. 아이고, 압박이. 근데 네. 로빈 오른발, 오른발. <목소리도> <목소리도> 로베로, <laughs> 로베로 오른발 <laughs> 두렵지 않고요 헤딩 로베로 오른발은 무섭지 않고요 <웃음> 좋아요 공간 낮죠 공간 낮죠 아구에로 야 오늘은 팀원들이 다 해주네 <laughs> 아구에로 와 위치 선정이 좋았네. 키가 작은 대신 아그 머리 뒷머리 근데 맞았는데 지금 좋았다. 저번에 3대 0의 복수 이제 하는구만. 야 이거는 근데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게임 상에서 손흥민이 너무 한게 없어. 초반에 경기 템포를 다 끊어먹어가지고 레반 레반 봐 지금 혼자 하려 그러잖아. 대하고. 이빠 지금 게임상의 흐름을 다 끊어먹어서. 어? 세컨볼? 아! 와. 안 된다. 야 복수했다. 저번에 3대0. 거기서 리베리가 안 나오네. <laughs> 아 리베리한테 진짜 완전 털렸거든요. 아이고 생제르망은 저기 생제르망한테 털린 적도 있는데 근데 이건 뭐야? 어 월드컵이다! 월드컵 조 추첨 됐나봐 어디니? A조 야 이거 에바야 진짜 할 때마다 죽음의 조와 이건 말도 안 되지 얘네가 왜야다 여기 있어 <laughs> 아니 이탈리아 잉글랜드 스웨덴 우루과이 뭐야 여기는 벨기에, 아일랜드, 미국, 칠랜드, 스페인, 러시아, 호주, 콜롬비아, 아르헨티나, 덴마, 야, 이 조는 네덜란드, 폴란드, 야 여기도 할만하다. 프랑스, 로마니아 에이치, 독일, 웨일즈, 한국은 안 보이네. 브라질, 그리스, 터키, 카메룬, 한국 안 보이나봐.